현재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 상황은 여러 측면에서 발전하고 있으며 국제사회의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들 간의 군사협력 현황에 대한 자세한 정보입니다. 일. 군사적 지원 및 협력. 군사훈련 및 장비 지원. 북한은 러시아의 군사훈련에 참여하고 있으며 러시아는 북한에 군사장비를 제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양국 간의 군사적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전략적 동맹. 북한은 러시아와의 군사적 협력을 통해 국제 제재를 극복하고 있으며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군사적 필요를 충족하기 위해 북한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정치적 배경. 국제 제재와 고립. 북한은 국제사회의 제재로 인해 고립되고 있으며 러시아는 이러한 북한의 상황을 이용해 군사적 동맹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두 나라 모두에게 전략적 이익이 됩니다. NATO의 우려. NATO는 북한의 군대가 러시아에 배치될 가능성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북한과 러시아 간의 군사협력이 이미 전투 지원을 제공하고 있다는 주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삼. 경제적 협력. 무기거래. 북한은 러시아에 무기를 공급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양국 간의 군사적 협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북한의 군사적 자원은 러시아의 군사적 필요를 충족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 지원. 러시아는 북한의 경제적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형태의 지원을 제공할 수 있으며 이는 군사협력의 연장선상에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은 국제사회에 여러 가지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협력은 지역안보, 국제정치, 그리고 경제적 측면에서 복합적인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사. 지역안보의 위협. 군사적 긴장 증가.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은 한반도 및 동북아시아의 군사적 긴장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의 군사적 자원과 러시아의 군사기술이 결합될 경우 이는 한국과 일본 그리고 미국에 대한 위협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전략적 동맹 강화. 두 나라의 관계가 포괄적 전략 동맹으로 발전하면서 자동 군사 개입 조항이 포함된 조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는 한국과 동북아시아의 안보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오. 국제정치의 복잡성. 유엔 제재의 불이행. 북한과 러시아의 협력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제재를 무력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제사회가 북한의 핵 및 미사일 프로그램에 대한 대응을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국제연대의 필요성. 한국 정부는 러시아에 대한 설명을 요구하고 한국-러시아 관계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을 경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국제사회의 연대와 협력이 필요함을 시사합니다. 육. 경제적 영향. 무기거래 및 경제지원. 북한은 러시아에 무기를 공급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양국 간의 경제적 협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기거래는 국제사회의 제재를 우회하는 방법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원 및 기술 교류. 북한은 러시아로부터 군사기술과 자원을 얻을 수 있으며 이는 북한의 군사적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칠. 국제사회의 반응.
NATO 및 미국의 우려. NATO와 미국은 북한의 군사적 지원이 러시아에 미치는 영향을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으며, 이는 동북아시아의 안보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국제적 대응 필요성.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에 대한 국제사회의 대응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으며, 이는 향후 외교적 노력을 통해 해결해야 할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은 지역 안보를 위협하고 국제정치의 복잡성을 증가시키며 경제적 측면에서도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팔. 미래 전망. 군사적 동맹의 심화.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적 협력은 앞으로도 계속 심화될 것으로 보이며, 이는 국제사회의 긴장을 더욱 고조시킬 수 있습니다. 양국의 군사적 유대는 지역 안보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은 현재 매우 긴밀하게 진행되고 있으며, 이는 양국의 전략적 필요에 의해 더욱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국제사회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앞으로의 전개가 주목됩니다.